시작하도록 하지.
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.
타겟을 확보한다. 잠들어라.
필요해 주하라. 죽음의 문지기여. 마땅한 최후를. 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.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.
벌써 끝이라니 아쉽군요. 다 <laughs> 즐거웠어요.
<laughs> 자, 슬슬 끝내볼까? 가라, 아르고나트!
자, 이제 끝이다. 야! 와주시겠어요?
조력하지.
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.
가만히 있어야 빨리 끝난다. 백화, 환목난무! 봐드리고 싶군요. 베어낸 건 특기라서요.
<laughs> 지옥의 문을 열어버렸구나. 사라져라!
애송이들아, 물 맞을 준비는 됐어? 꽤 차가울 거다.
타겟을 확보한다. 잠들어라. 진짜는 지금부터야. 자!
필요에 답하라. 죽음의 문지기여. 끝내도록. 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.
<laughs> 조금 진지해져 볼까? 파멸이다!
개인적인 원한은 없습니다. 원망하지 마라. 자, 이제 끝이다. 야!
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. <laughs> 자, 어울려주는 건 여기까지다. 가라, 아르고나트! <laughs>
전체여, 답하소서. 우리의 적에게 영원한 파멸을! <laughs> 자, 이제 끝이다. 야!
이런 거 본 적이나 있으려나? 가라, 아르고노트!
그리 놀라지 않아도 됩니다. 못 따라오는 게 당연하니까. 가만히 있어야 빨리 끝난다. 백화, 환목난무!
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.
진짜는 지금부터야! 자!
와주시겠어요?
내 도움은 값진다.
타겟을 확보한다. 잠들어라.
가보지.
기꺼이. 영원한 밤. 나갈 방법은 없다.
이상을 안고 복사해라, 벌레들아!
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. 애송이들아, 물 맞을 준비는 됐어? 꽤 차가울 거다.
자, 이제 끝이다! 야!
가보지.
기꺼이.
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.
개인적인 원한은 없습니다. 원망하지 마라.
이런 거 본 적이나 있으려나? 가라, 아르고노트!
가만히 있어야 빨리 끝난다. 백화, 환목난무! 그리 놀라지 않아도 됩니다. 못 따라오는 게 당연하니까.
자, 이제 끝이다! 야!
어둠이여, 내 앞에 적들을 분쇄해라.
이게 전력인가요? 저런 안타깝게도 수준 발만하군요.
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.
너머의 존재요. 주인의 명이다. 마땅한 최후를.
진짜는 지금부터야! 자!
휩쓸려도 모른다. 하?
타겟을 확보한다. 잠들어라.
진짜는 지금부터야! 자!
그리 놀라지 않아도 됩니다. 못 따라오는 게 당연하니까. 그리 놀라지 않아도 됩니다. 못 따라오는 게 당연하니까.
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. 바다의 분노를 보여주지. 하?
자, 이제 끝이다! 야!
이상을 안고 복사해라! 벌레들아!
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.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.
내 죽음. 필요에 답하라. 죽음의 문지기여. 끝내도록.
자, 이제 끝이다! 야! 천체여, 답하소서. 우리의 적에게 영원한 파멸을!
그리 놀라지 않아도 됩니다. 못 따라오는 게 당연하니까. 봐드리고 싶어도 배워낸 건 길어서요.
<laughs> 지옥의 문을 열어버렸구나. 사라져라!
<laughs> 자, 슬슬 끝내볼까? 가라, 아르고나트!
진짜는 지금부터야! 자!
내 연구를.
혹시 바다에 가본 적 있나? 좋은 기회야. 직접 체험하도록 해.
자, 이제 끝이다! 야!
아니, 이런.
혹시 바다에 가본 적 있나? 좋은 기회야. 직접 체험하도록 해. 너무 얕봤나?